안녕하셨어요? 지혜로운 정약사입니다. 약국에서 피로회복제로 가장 많이 찾는 영양제가 비타민제들이에요. 최근 몇 년 사이에 제약회사들이 갈수록 경쟁적으로 함량을 높이면서 요즘엔 고함량 비타민제가 대세죠. 현대인들이 피로하고 또 면역력이 떨어지는 가장 주된 원인은 어, 각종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교감신경이 흥분되면서 에너지 대사가 과하게 일어나서 혈액이나 체액을 메말려 버리는 건데요. 여기에 고함량 비타민제가 들어가면 일시적으로 반짝하지만 결국 인체는 더 흥분되고 그리고 에너지를 더 고갈시켜 버립니다. 저는 영양제든 약이든 부족한 것보다 넘치는 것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과하게 들어온 물질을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 몸은 효소를 더 써야 하고요. 그리고 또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간과 신장에 더 무리가 갈 수가 있는 거죠. 각 장기들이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서 이런 세포나 조직들의 이 혈액이 막힘없이 잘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소통의 경로만 열어주면 어, 최소한의 용량으로도 최대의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함량 제품들이 필요가 없는 거죠. 넘쳐나는 이런 영양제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하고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요. 어, 일시적으로 반짝하는 이런 고함량 제품보다는 어, 꾸준하게 오래 드셔도 내 몸에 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이 몸의 근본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천연 영양소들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로회복제로도 많이 추천드리는 천연 원료로 된 조혈 영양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로한 간 때문이야. 이런 피로회복제 광고가 있죠. 보통 피로회복제 하면 간장약이나 비타민제를 가장 많이 찾습니다. 간은 혈액을 저장하는 창고죠. 이 간의 혈류량이 부족하게 되면 간이 피곤해지면서 해독도 잘 못하고요. 그리고 뭐 단백질이나 호르몬 같은 것들을 합성도 잘 못하니까 면역력도 떨어지고 어, 또 피로가 쌓이게 되죠. 그래서 저는 피로회복제로 단순한 어, 간장약이 아니라 이런 간 기능을 회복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조혈 영양제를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 약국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영양제가 조혈 영양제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조혈 영양제는 이 철분을 포함한 좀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철분은 빈혈, 그리고 여성 영양제 이런 어, 좁은 개념에서 벗어나서 남성들의 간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개념으로 좀 더 넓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적혈구에 들어있는 철분을 함유한 단백질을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데요. 빈혈은 혈액 안에 들어있는 헤모글로빈이나 적혈구 그리고 철분의 수치만 보고 판단하는 거라서 이것으로는 내 몸 안에 있는 전체적인 혈액량을 판단하는 기준은 안 되고요.
그리고 현대의학으로는 혈액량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혈액량이 부족한 상태를 혈부족 또는 혈허 상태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에서 혈액이 필요하지 않은 곳은 아무데도 없죠. 그래서 이렇게 혈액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너무나 다양하고 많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어, 영상으로 올려드린 것도 있어요. 혈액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우리가 과로하거나 밤새 공부하거나 그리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잠을 못 자게 되면 교감신경이 흥분되면서 우리 뇌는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대사활동에 필요한 혈액보다 더 많은 혈액이 필요하게 되겠죠. 이때 인체의 혈액 저장 창고인 이 간에 저장되어 있는 혈액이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간의 혈액 저장고가 비어서 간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어, 우리 몸에서는 이런 스트레스 상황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할 수 없으니까 에너지 대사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아서 몸이 피곤하게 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열받는다라고도 하고요. 피를 말린다라고도 하죠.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장기에서 가장 먼저 열을 받는 곳은 바로 간입니다. 간이 열을 받으면 간의 가장 주된 기능인 소설작용, 즉 소통하고 배설하는 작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전신으로 혈액을 배분하는 기능도 떨어지고 또 열과 탁기, 독소를 배출하는 기능도 떨어지면서 신장의 배출 기능도 함께 떨어지고요. 또 위장의 운동과 소화력도 떨어지면서 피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흥분된 교감신경을 안정화시켜서 메마른 혈액을 채워주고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로 인해 손상된 간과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조혈 영양제가 도움이 되는 겁니다. 혈액 생성의 가장 중요한 성분인 햄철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런 영상들을 참고로 한번 보시고요. 간과 신장의 기능을 회복하는 천연 원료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베타시토스테롤, 퀘르세틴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항산화력이 블루베리의 일곱 배에 달하는 아사이베리는 세계 슈퍼푸드 중 하나로 간을 안정화하고 담즙 분비를 원활하게 해서 간열이 잘 배출되도록 도와주죠. 베리류 중에 가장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아로니아도 간 손상을 예방하고 눈 피로를 개선해주고요. 청열 생진, 즉 열을 식히고 또 열로 인해 고갈된 진액을 회복시켜주는 갈대뿌리는 정화작용과 함께 흥분된 교감신경을 안정화시켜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타우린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주고 간 기능 회복에 효과가 있는 다슬기도 좋고요.
신장 기능을 도와서 메마른 체액을 채워서 열을 소통해주는 붕어도 좋습니다. 신장은 골수에서 적혈구 생산을 조절하는 조혈 호르몬을 만들기도 하지만 혈액의 바탕이 되는 물을 재흡수하는 장기라서 신장이 건강해야 혈액도 잘 만들어지거든요. 햄철과 함께 이런 천연 원료들이 들어간 조혈 영양제들은 약국 전용 제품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약사님과 함께 상담을 통해서 내 몸에 맞는 제품을 구입하셔서 드시면 좋습니다. 영양제 하나를 먹더라도 내 몸의 자율신경을 안정화시키고 또 항상성을 유지를 시켜서 오랫동안 꾸준히 먹어도 무리되지 않는 그런 좋은 제품을 선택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혜로운 정약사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